혜영 씨,
안녕하세요.
이게 얼마만이야.
얼마만이에요.
우리 20년도 넘은 것 같은데.
네.
20년 넘었나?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정혜영 배우를 처음 만난 건 아주 오래전 일이에요. 혜영 씨가 결혼하기 전이니까 좀 까마득하네요.
사실은 색감이나 이런 게 그때 당시에 너무
그때 혜영 씨는 손님으로 왔었고요. 제가 만든 가구를 select을 했어요. 20년 전쯤? 아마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그 가구를 아직도 쓰고 있는 거예요. 저는 정말 와 했죠. 정말 감동했습니다. 정말 세월이 많이 변했는데 혜영 씨가 또 나한테 전화해서 집을 맡기고 싶다고 그러니까 내가 너무 감동이 되더라고.
네. 네.
<laughs>
<laughs> 언니인 게 저는 너무 좋아요.
열심히 할게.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우리 즐겁게 한번 예쁜 집 한번 만들어 봅시다.
즐겁게 해요. 네.
<laughs> 아이들 넷, 그리고 부부, 아주 꽉 찬 6 식구의 집.
<laughs>
뭔가 가족 행복을 위한 요소들이 많은 아주 굉장히 의미 있는 프로젝트가 될 것 같아서 정말 두근두근 했습니다. 아름다운 공간도 중요하지만 가족들의 움직임을 좀 스마트하게 읽어내는 합리적인 집을 좀 만들고 싶었어요. 이만큼.
6명이는 앉을 수 있는 충분한 식탁 사이즈는 되는 거네요.
무릎이 살짝 들어가는 정도. 이게 없는 거랑 있는 거랑 무릎이 없으면 이만큼 떨어져야 되거든.
네, 그거는 되게 불편할 것 같아요.
밥 못 먹어. <laughs> 그리고 애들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사각이다 보면.
가족이 사는 공간은 여러 사람이 함께 사는 공동 공간인데 여러 가지를 만족시킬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가 사실 아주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정말 자주 얘기하는 건데 고객하고 정말 많은 대화를 해야 되고요. 밀접하게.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들을 정말 알아야 돼요. 그 가족들이 언제 잠을 자는지, 어떤 때 식사를 하는지, 살아가는 어떤 라이프 스토리가 굉장히 디자인하는데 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아, 어느 공간에 우리가 조금 더 이런 것들이 필요하구나, 서로 깨닫게 되고 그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공간을 하나씩 만들어 가거든요.
저의 이런 디자인에 대한 생각들을 통해서 몇 차례 회의가 이어지는 동안에 저는 계속해서 정혜영 배우의 이야기를 듣고 또 들었습니다. 가족들이 사는 공간이니까 좀 어렵더라고요. 정말 제가 고민을 많이 했고 정말 몇 날 며칠을 컨셉을 잡느냐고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이제 드디어 도면이 이제 완성돼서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혜영 씨가 굉장히 이렇게 의욕적이에요. 뭐든지 굉장히 열심히 하고 빠르게 하고 <laughs> 굉장히 성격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한번 시장 투어를 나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한번 자재들도 좀 보고 같이 골라보자, 이런 계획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 이런 게 코너가 이렇게 동글동글하니까 좀 불편해도 우린 TV 보는 것도 아니니까.
디자인인 것 같아요. 뭐도 아니니까. 꿉꿉하고 막 이런데.
그래서
다 됐어. 야, 너 이렇게 여기 긴데 여기다 뭐 놓을 거야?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
바닥하고 다 같이 해도 설명 무료.
<laughs>
어머. 오늘은 공사 마무리가 거의 다 돼가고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디자이너인 저보다 더 현장에 열심히 나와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바로 정혜영 배우입니다. 한번 와보실래요? 혜영 씨!
아, 언니! <laughs> 와, 이게 현장에 와서 보니까 우리 3D를 봤을 때랑 너무 달라요.
아, 그래요? 어때?
너무 당연히 더 좋죠. <laughs>
<laughs> 이 공간도 그때 혜영 씨가 너무 답답할까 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넓게 빠진 것 같아요. 와.
그니까 이게 이렇게 뚫려있기도 좋긴 한데 우리 여기다 창 하나
네. 네, 예쁜 검정색으로 이렇게 격자로 놓기로 했잖아요. 그게 또 들어오면 분위기가 또 완전히 바뀔 것 같아요.
완전 달라져. 여기 블랙 프레임이 딱 들어가면 여기가 진짜 딱 쨍 해가지고 정말 카페 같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laughs> 너무 예쁘다.
<laughs>
저는 사실 이 벽이 있어가지고 막혀 있어가지고 내가 주방에 혼자서 따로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게 되게 좀 마음이 좀 불편했거든요.
그지? <laughs>
근데 이제 아일랜드도 이쪽에다가 이렇게 디자인을 해주시니까 만들어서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일을 할 때도 여기가 보이니까 답답하지 않은 구조처럼 느껴져서 진짜 만세예요, 만세. <laughs>
원래 혜영 씨 이런 거 좋아하지?
네. <laughs> 아니, 그리고 남천 나무를 너무 좋아해서 갖고 싶었던 나무인데 이렇게 화단이 없었어요, 저는.
아, 진짜? 남천 없었어요, 집에?
갖고 싶다라고만 생각을 했어요. 근데 화단이 생기면서 이렇게 쫙 깔 수 있으니까 <laughs> 너무 행복한 거 있죠.
나는 남천이 가격도 좋고 난 남천 너무 사랑하거든.
이게 가을에 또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단풍도 져가지고 나무도 아무나 못 키운다?
네, 나무를.
이게 그러니까 정성이 있어야 돼, 이 나무도.
저 나무 키우는 거 좋아해. 진짜 나무가 주는 기쁨이 이렇게 클 수가 없어.
<laughs> 이렇게 많은 애들을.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예쁘다.
데크에 심은 나무가 작은 숲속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네요. 정말 좋은 가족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정혜영 배우의 집이 하나씩 꾸려지는 리모델링 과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주 궁금해하실 인테리어 투어가 시작될 겁니다. 드디어 공개되는 정혜영 배우의 집, 거기서 우리 다시 만날게요. 어때?
굉장히 넓고 이게 아일랜드랑 세트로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호텔 같은 느낌? <laughs>
<laughs> 곡선을 군데군데 좀 쓰면은 이게 굉장히 딱딱해 보이는 공간이 되게 좀 느낌이 달라지거든. 조형적이라니까, 이렇게 곡선 들어가는 게.
네. 곡선이 예쁘구나.
<laughs>
<laughs> 근데 이거는 정말 언니 말 듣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혜영 씨가
공간이 바뀐 곳에서 1번으로 꽂아요.
그치, 마음에 들죠.
예, 제일 마음에 드는 공간으로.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들어. 나도.